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부모는 늙어서 곧 죽으니까 빠지라 이 말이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인연이? 너 같은 거 성훈이가 좋아할 줄 알아? 넌 그냥 도우미 같은 거야. 성훈이랑 나 사는데 식모 구한 거라고.
어머니.
어떡하면 좋아? 난 몰라. 나몰라 톡.
저 어머니.
응? 왜 그러니?
저 어젯밤에 말인데요. 그 밤에는 안방에 들어오시는 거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들어오시더라도 노크 먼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나보고 안방 이제 들어가지 말라는 거지? 나 성훈이 엄마야. 네 시어머니라고. 근데 안방도 못 들어가니? 니들 공간이니까 늙어 빠진 난 들어가지 말라 이거야?
아, 그게 아니라 다른 시간에 안방 들어오시는 건 상관없는데 밤에는 진짜 혹시라도 민망한 상황을 목격하실 수도 있고.
아유, 그게 뭐가 민망하니? 나 신경 쓰지 말고 해.
신경 안 쓰기에는 어제 너무 빤히 보시던데요. 남편 민망할까 봐 말 안 했어요.
참내, 시어머니인데 뭐 어때서 그런데? 그리고 성훈이 밤에 너무 건들지 마. 탐날 출근하는 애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니 원. 여자가 너무 밝혀도 못 써.
제가 아니라 성훈 씨가. 하, 아니에요.
여보, 지금 우리 엄마랑 같이 있지?
응, 근데 어머니 언제까지 여기에 계시는 거야?
왜? 불편해?
아니, 그냥. 사실은 어젯밤에 어머니가 우리 다 보고 계시더라. 나 진짜 깜짝 놀라서 소리 지를 뻔했어.
진짜?
응, 아무리 시어머니라도 부부 사이 일까지 다 지켜보시는 건 좀 아니지. 그래서 아까 조심스레 말씀드려봤는데 내가 유난이라는 듯이 말씀하시더라.
그래, 당신이 좀 참아.
뭐?
내가 늦둥이 귀하게 얻은 외동아들이라 그러신 걸 거야.
그치, 어머니 아들 사랑 대단하시긴 하지.
어머니 눈에는 내가 아직 애기이고 서툴어 보이는데 결혼까지 하니 신기하신가 봐. 어머니 지금 집 보고 계셔서 그래. 적어도 올해 끝나기 전엔 집 구하실 거야.
구 개월 남았는데. 그래, 일단 알겠어. 어머니, 점심 드세요.
어, 그래. 매운 거 먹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다.
많이 드세요, 어머니.
얘, 너는 밥을 반만 먹니? 다이어트 해?
네, 요즘 살이 좀 붙은 것 같아서 좀 빼려고요.
살은 빼서 뭐 하게? 성훈이한테 잘 보이려고?
음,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자기 관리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성훈 씨도 제가 말랐을 때 제일 이쁘다고 했어요.
참내, 아주 남편한테 잘 보이려고 밤마다 얼굴이며 발이며 입술이며 백조가리는 다 갖다 붙이질 않나. 시엄이랑 겸상하는 밥상머리에서 밥을 털지를 않나. 너가 아가씨니? 너 곧 있으면 애도 가져야 되고 이제 아줌마야. 그리고 결혼한 여자 치마 색깔이 그게 뭐야? 어? 그러고 아파트 단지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해.
자제할게요, 어머니.
그래야지.
어머니, 전 밥 먹고 잠시 운동 좀 갔다 올게요.
뭐? 운동?
네, 아파트 단지 헬스장 열었다고 해서 런닝머신 좀 뛰다가 오려고요.
안 돼.
네, 왜요?
어? 집안일 해야지. 어딜 계속 나가 나가긴.
걱정 마세요. 다른 집안일은 아침에 다 마쳤고 나가기 전 설거지는 하고 갈게요. 어머니 간식은 밥솥에 좋아하시는 다코야끼 넣어놨어요.
이게 이게 어디 며느리가 시어머니 두고 몸매 관리한다 뭐 한다 계속 싸돌아다녀? 너 집에 있어. 핵을 하면 가끔 시어머니도 붙여드리고 해야지 안 그래?
알겠어요, 어머니. 저, 어머니.
왜 부르니?
제가 분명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한밤중에 안방 들어오실 때 적어도 노크 부탁드린다고.
내가 아들 뭐 하는지도 못 보니? 볼 수도 있지. 그리고 너 말이야. 남편한테 너무 꼬리치는 거 아니야?
네?
너 성훈이 퇴근 시간만 되면 입에 루즈 바르고 속눈썹도 찝더라.
보셨어요?
성훈이한테는 묘하게 콧소리 내면서 말하고 말이야. 내가 모를 줄 알았니? 늙었다고 무시해? 네가 하는 짓 귀신같이 다 알아 내가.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다음날 출근하는 애 괴롭히지 말라고.
근데 어머니, 제가 남편한테 잘 보이고 싶은 게 뭐가 문제가 되나요?
뭐? 뭐라고?
저랑 성훈 씨 서로 사랑하니까 결혼했고 아직 신혼이니까 한창 서로에게 잘 보이고 싶어요. 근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나요?
너 지금 시어머니 말하는데 대들어? 적어도 시어미 앞에서는 자제할 줄도 알아야지. 남편 앞에서 살살 꼬리나 흔들고 말이야. 어?
애정 표현은 저보다 성훈 씨가 먼저 하는 편이에요. 저번에 어머니 말씀 듣고 저는 자제한다고요.
유부녀가 처녀처럼 꾸미고 다니는데 어느 남자가 가만히 있니? 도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건지 남자의 환장해서 그냥.
어머니, 제가 성훈 씨 말고 다른 남자한테 그랬나요? 결혼한 제 남편한테 충실하고 있는데 저는 어머님의 이런 반응이 이해가 안 가요. 혹시 질투하시는 거예요?
뭐? 뭐라 했니 너? 내가 아들 여자한테 질투라도 했다는 거니?
성훈 씨한테 들어보니 결혼 전엔 성훈 씨랑 어머님이랑 둘이서 살면서 성훈 씨가 되게 잘 챙겨드렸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젠 결혼도 하고 챙겨야 할 아내도 있으니 질투나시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거 알아? 넌 내 말 한마디면 성훈이 이혼할지도 몰라. 걔가 얼마나 내 말을 잘 듣는데.
솔직히 이런 말까지는 안 드리려 했는데 어디 놀러 가서도 저랑 성훈 씨 가운데에 서시고 사진 찍을 때에도 셋이서는 절대 안 찍으시고 성훈 씨랑만 찍으시잖아요. 그건 그렇다고 쳐도 남편이 저한테 조금이라도 애정 담아 행동하면 바로 저한테 퉁명스럽게 대하시잖아요. 솔직히 작년 말에 회사에서 보내준 제주도 여행도 어머님이 티켓까지 따로 끊으시면서 따라오셔서 저희 둘 다 당황스러웠어요. 대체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성훈 씨 다 큰 어른이고 이제는 부모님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와 살아야 한다고요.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부모는 늙어서 곧 죽으니까 빠지라 이 말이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인연이? 너 같은 거 성훈이가 좋아할 줄 알아? 넌 그냥 도우미 같은 거야. 성훈이랑 나 사는데 식모 구한 거라고.
어머니, 그만하세요. 여태까지 통화 중이었어요. 성훈 씨랑.
뭐?
엄마, 이제 그만 좀 하면 안 되겠어?
성훈아, 그게 아니라 엄마는
엄마가 이러는 거? 하나뿐인 아들이라 그러는 거 충분히 알고 이해하는데 그게 내 사랑하는 아내한테 피해가 간다면 나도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순 없어.
아들, 엄마는 그냥 아들 피곤할까 봐 아들이 좀 더 편했으면 좋겠어서 며느리랑 상의한 거야. 오해하지 마.
엄마, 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어. 그리고 그 전부터 엄마가 내 아내 괴롭히는 거 알고 있었고요.
아들,
당장 내일부터 저랑 집 보러 다닙시다.
아들, 집 와서 이야기해. 오해야. 예, 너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가만히 서 있지 말고.
그날 남편이 퇴근한 후 셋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참아왔던 거 다 말하니 시어머니는 갑자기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리시더라고요. 마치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지만 그게 쇼라는 걸 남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남편과 어머니 둘이서 집을 보러 다녔고 금방 집을 구해서 나가셨어요. 그리고 얼마 후 어머니 사시는 아파트 같은 라인에서 새 짝을 찾으셨다네요. 그 이후로는 저희 부부에 대한 간섭이 확 줄었습니다. 이제 관심조차 가지지 않으시더라는 나름 해피엔딩이죠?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로 해결책 남겨주세요. 나몰라톡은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찾아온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기다려주세요. 저 또 보러 와주실 거죠?